여러분 안녕하세요. 팩트로뉴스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로 약 이십삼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는 사실은 검찰의 조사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단순한 경제 범죄를 넘어 정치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검찰이 김 여사의 계좌를 사용한 시세 조종을 인정했지만 김 여사가 직접 주가 조작에 가담했는지에 대해서는 증거가 부족하다는 결론을 내리면서 논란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청래 위원장의 검찰을 향한 팩트 폭격을 가하는데요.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저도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주가 조작의 나라인가? 전직 대통령도 주가 조작범이었고 현직 대통령 부인도 주가 조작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검찰이 털어준 것은 사법 정의를, 사법정의 질서를 흐트렸다는 것도 대단히 큰 문제이지만 한국 주식시장을 교란시키고 한국의 경제 발전을 막는 매우 위험하고도 국익에 반하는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은 신뢰가 생명입니다. 주가 조작을 하는 대한민국 증시에 뛰어들 외국 자본이 있겠습니까? 그것도 문제지만 다른 사람도 아닌 대통령 부인이 주가 조작을 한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검찰이 혐의 없다라고 처분하는 걸 보면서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이 더 큰 대한민국에 해악을 끼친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이고 대한민국 검찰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총장, 오늘 종합 주가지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예.
관심이 없겠죠? 이천오백칠십구입니다. 김건희 여사 주식 이 사건을 검찰이 제대로 처리했다면 저는 삼천도 넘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도 나쁜 일이지만 검찰은 대한민국 경제에 매우 나쁜 짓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건희를 위한 검찰의 불기소 변명문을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장 잘 들으세요. 이천십 년 십일월 일일 개, 팔만 개. 검찰은 권오수 측의 연락을 받고 매도 주문을 냈다고 추정되지만 권오수가 매도 요청했다는 사실을 부인하고 있고 도이치모터스 주식이 상승세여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상승세여서 매도 적기였기 때문에 권오수 등과 공모하여 시세조종 등 범행에 가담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눈물겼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언제부터 범죄 혐의자의 말을 받아쓰기 백 점 합니까? 주식이 상승세에서 매도 적기였기 때문에 매도했다는 겁니다. 지금 진실을 매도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검찰이 적어도 이런 변명과 거짓말이 맞으려면 다음 질문에 답해야 됩니다. 김건희 씨는요, 그 매도한 날, 팔만 주 삼천삼백에 매도한 날, 같은 날 다시 주식을 사들여요. 매도에 적기라, 적기여서 매도했다고 하, 변명을 해줬는데 미안하게도 그날 김건희 여사는 다시 주식을 삽니다. 얼마에 사냐? 미래에셋증권 계좌를 통해 오만 삼천오백 주를 삼천사백구 원에 삽니다. 더 높은 가격에 사요. 매도 적기인데 매도해서 의혹이 없다고 검찰이 털어줬는데 왜 이 사실은 설명하지 않습니까? 같은 날 다시 더 높은 가격으로 매수를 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이천십 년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중순까지 김건희 씨는 미래에셋대우 계좌를 통해 도이치모터스 주식 사십칠만여 주를 꾸준히 사들여요. 매도 적기인데 왜 꾸준히 사십칠만 주를 사들입니까? 그래서 결국 십일월 하순부터 돌연 또 매도로 전환해서 이천십일 년 일월 십삼일까지 미래에셋대우와 디에스 계좌 등을 통해서 모두 오십칠만여 주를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얼마를 벌었느냐? 구억 사천이백만 원을 벌어요. 삼천백삼십 원에 매수를 해서 육천구백육십에 매도를 해요. 더블 장사를 합니다. 이래도 아마추어입니까? 일반 투자자입니까? 주식에 조회가 없습니까? 비전문가입니까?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요. 구억 사천이백을.
김건희 여사는 고스톱으로 치면 타짜고요. 야구로 치면 케이비오 타율상감이에요. 우사인 볼트가 백 미터 세계 신기록이 구 초 오팔인데 김건희 여사는 칠 초 만에 이걸 다 매도 매수 다 합니다. 매도를 해요. 건사인 볼트입니까? 이걸 어떻게 검찰이 나쁘끄럽게 이런 변명문을 써줍니까? 윤석열 정권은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사건, 디올백, 명태훈, 명태균 공천장사 의혹 등 지금이요 정권을 잡은 게 아니라 이권을 잡았어요. 김건희 여사 이십삼억 벌었죠. 김건희 여사는 이십삼억 벌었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경제에는 이조 삼천억, 이십삼조 정도 그 이상으로 손해를 끼친 거예요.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운다는 검찰이 이래도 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사랑하지 않아요. 국민은 다 버리고 한 사람만 사랑해요. 김건희 여사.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은 of the wife, by the wife, for the wife 정권이에요. 검찰이 주식이 상승세에서 매도 적기라서 김건희 여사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그날 다시 매수한 걸 어떻게 설명하겠냐는 거예요. 검찰총장도 이거 몰랐죠? 대답해, 대답해 보세요.
네, 결과는 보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원장님 말씀, 뭐 위원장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팀에서는 설명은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뒤가 말이 맞아요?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 말이 맞다, 증거가 없다, 이십칠 번을 되풀이해요. 뚜렷한 자료 없다, 열다섯 번을 얘기해요. 검찰. 뚜렷한 증거가 없죠. 증거가 나올까 봐 압수수색을 못했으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 말이 맞다고 해줘야죠. 안 맞으면 큰일 나니까. 감옥 가니까. 증거와 법리로 불기소한 게 맞아요. 증거와 법리대로 하면 기소하고 감옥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털어준 거죠. 검찰의 흑역사입니다. 총장 할 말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뭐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까지 또 포함해서 중앙지검 수사팀에서 여러 가지 또 다른 증거들 종합해서 지금 판단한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검찰총장도 맥박이 뛰고 있고 양심이 있을 겁니다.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마치겠습니다.
검찰은 김 여사의 계좌가 이천구 년부터 도이치모터스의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 동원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법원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일부 거래는 김 여사의 모친 최은순 씨와 다른 인물들이 연루된 통정매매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십일월 거래에서는 호가 관여율이 이십일 점 이육 퍼센트에 달해 시세 조종의 증거로 지목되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김 여사가 이러한 거래에 대해 인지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녀가 단순히 권오수 전 회장의 권유로 투자한 것이며 주가 조작이라는 사실을 몰랐다는 해석입니다. 대통령실은 이와 같은 검찰의 결론을 근거로 삼아 김 여사가 불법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의 입장은 수익 자체는 발생했지만 주가 조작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얻어진 이익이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특히 이러한 해석을 강조하며 김 여사와 관련된 수사가 정치적 공격으로 변질된 측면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이 사건이 정상적인 투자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며 김 여사가 투자 전문가가 아니었던 만큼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당과 시민단체들은 검찰의 결론을 강하게 비판하며 사건의 처리 과정이 불공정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검찰이 김 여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결론을 내렸다고 의심하며 이를 두고 봐주기 수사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야당은 특별검사 도입과 검찰총장 탄핵까지 요구하며 강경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김 여사의 계좌가 불법적인 시세조종에 동원된 정황이 분명한데도 불기소 처분을 내린 것은 검찰의 독립성에 심각한 타격을 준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검찰의 신뢰와 정치적 중립성을 둘러싼 중요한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검찰이 권력과 결탁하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라 사건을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팩트로뉴스는 앞으로도 이 사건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추적하며 여러분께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팩트 뉴스와 분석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